안녕하십니까, 아이디씨 닷 케이알입니다. 이번 방송은 아이디씨 닷 케이알에서 제공하는 정품 이미지에 관련하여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디씨 닷 케이알에서 홈페이지나 쇼핑몰을 제작하시면 정품 이미지를 무제한으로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무료입니다. 홈페이지는 기본적으로 특성상 오십 퍼센트 이상이 이미지가 들어가야지 홈페이지가 완성이 됩니다. 홈페이지는 신문이나 잡지가 아니기 때문에 이미지하고 텍스트가 적절히 균형을 이루고 있어야지 홈페이지로서 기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홈페이지가 아무리 텍스트가 훌륭하다고 해도 텍스트를 읽기에 홈페이지를 접속하시는 고객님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그래서 홈페이지는 이미지하고 텍스트가 적절하게 조화가 돼야지 심, 심미안적으로 뛰어난 홈페이지라고 판단이 될 수 있습니다. 네, 삼성전자 홈페이지나 엘지전자 홈페이지 같은 경우를 잘 보시고 판단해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회사에서는 기본적으로 사진, 아이콘, 일러스트의 파워포인트, 그래픽 이 모든 홈-, 홈페이지나 저 그 내용에 관련된 거를 정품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제휴하고 있는 유투 이미지에서 고객님들이 원하는 이미지를 마음대로 고르시면 되고요. 고르시는 방법은 사, 예를 들어 회사 속에 들어가는, 어, 이미지다. 그러면 사진 고유 번호만 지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진 이미지 외에 피피티, 일러스트, 그래픽, 어, 모바일 이미지 이 모든 이미지를 전부 다 무료로 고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사진 이미지, 네, 일러스트, 아이콘, 네, 여기에 들어가는 모든 이미지는 사진 고유 번호만 지정하시면 전부 다 예, 무료로 우리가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홈페이지에 이미지가 없으면 아무 의미가 없는 거하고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홈페이지는 뛰어난 고해상도 이미지를 적절하게 잘 활용을 하셔야지 홈페이지가, 어, 고퀄리티 깔끔하게 배열이 될 수가 있습니다. 어, 우리 회사 홈페이지도 마찬가지로 이런 아이콘이나 일러스트가 없으면 홈페이지가 퀄리티 자체가 떨어질 수뿐이 없습니다. 그래서 정품 이미지나 일러스트, 아이콘 이런 모든 내용에 대해서 우리 아이디씨 닷 케이알은 고객님들에게 무료로 원하는 만큼 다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필요하신 만큼 얼마든지 고르시면 우리 아이디씨 닷 케이알에서 무료로 제작할 때 고객님들 홈페이지에 적극적으로 적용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무료 이미지에 관한 방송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